우와, 아이언맨이다. 나 사진 찍어줘, 사진 찍어줘.
아이들의 웃음소리와 설렘으로 가득 찬 이곳은 안전하게 즐기는 인기 만점 롤러코스터부터 보글보글 온 세상이 버블이 되는 버블 파티, 그리고 보기만 해도 동심으로 돌아가는 어트랙션까지, 이 모든 걸 대구맛집 챌린지 팔로우했다? 어머님들은 무료 입장 이벤트!
야, 이거 뭐 하루 종일 놀아도 끝이 없겠노. 어? 근데 이거 뭔 냄새고? 사장님, 이거 훈연한 고기 아니에요? 와, 이거 얼마예요?
평상을 대여하시는 분들께 서비스로 드릴 뿐 아니라 아이들이 좋아할 메뉴도 준비되어 있어 식사까지 완벽!
다 먹었으면 마저 놀아야지. 시간 없다. 이거 뭐예요? 설마 알라딘?
무아에 놀러온 알라딘 덕분에 황금 모래 속에서 요술 램프를 찾을 수 있고, 실내엔 알라딘을 포함한 다양한 테마의 놀이시설과 휴게시설이 준비되어 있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놀 수 있을 거예요.
끝으로 붕어 잡기 이벤트와
나 많이 잡았어.
이번에 태어난 아기 토끼도 볼 수 있으니 청도에 위치한 무아마운틴파크에서 아이들과 함께 하루 종일 신나게 놀아보자구요.